자, 우리가 오픈북으로 시험을 보는 공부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오픈북으로 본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, 이런 시험지 형태의 지금 해법 수학을 펴놨는데, 해법 정시 문제를 폈는데 어, 이 문제지는, 시험지는 삼십 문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이 삼십 문항을 그냥 푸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떤 문제를 딱 풀려고 했더니 이 문제가 잘 안 풀렸다. 그러면은 우리는 기존에 공부했던 기본서로 돌아가서 그 기본서에 있는 문제들이나 힌트들을 통해서 이 문제를 푸는 거예요. 자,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정시 문제입니다. 자, 보영이는 연필을 어제 다섯 자루를 샀고 오늘은 세 자루를 샀다. 보영이가 어제와 오늘 산 연필을 동생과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한다. 그러면 보영이는 동생에게 연필을 몇 자루 주어야만 하느냐? 그렇죠? 그래서 어, 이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뭐 보영이는 음, 다섯 자루를 샀고 그리고 오늘은 세 자루를 샀다. 자, 이거를 우리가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한다. 어? 똑같이 나누어 갖는다는 게 도대체 뭐지? 뭔가 잘 안 풀렸다고 쳐보죠. 자, 그러면 어, 이것이 해당되는 첫 번째 단원이 어딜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몇 단원의 문제에 가면 이런 유사한 문제가 있을까? 우리가 유사한 문제를 찾는 겁니다. 자, 유사한 문제가 어디 있을까를 찾아봤을 때 첫 번째 단원을 찾아봐야겠죠. 자, 그러면 어, 뭐 보고 있던 기본서를 찾아봐야 됩니다. 어, 선생님은 최상위 수학의 그 책을 어, 찾아봤고 초등학교 일 학년 어, 일 학기에 일 단원인 국가지의 수라는 단원이 있는 문제들을 한번 다 찾아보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이 문제집은 이미 내가 다 풀었던 문제집이었겠죠. 그렇죠? 자, 그런 문제들에서 뭐, 어, 뭐 이런 문제들을 막 다 읽어보는 겁니다. 이미 풀어서 뭐 답이 막 맞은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고 어, 비슷한 걸 찾아봅니다. 그러면서 다시 풀어보기도 하고요. 어, 근데 이제 쭉 이렇게 스캔해서 보니까 이 스캔해서 보면서 다시 한번 풀어도 좋습니다. 어, 근데 여기 보니까 어때요? 이런 문제가 있네요. 과자를 뭐 이렇게 있는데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과자의 수가 같아지려면 몇 개를 주어야 하는가? 어, 물론 아까와 완전 똑같진 않지만 완전히 똑같은 수학 문제는 없잖아요. 아, 이 같아지려면이라는 것이 똑같은 어, 풀이 방법을 쓰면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 이 문제를 다시 한번 풀고, 이게 만약 틀렸다면 당연히 다시 한번 풀어야 되고, 만약에 맞았더라도 다시 한번 풀고 또 맞았는지 틀렸는지 채점을 하시고요. 그런 다음에 해설지도 참고해서 어떻게 풀면 좋을지를 알아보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어, 기본서에 있는 문제랑 비슷한 거를 찾아서 풀고 다시 아까 그 문제를 어, 푸는 겁니다. 어, 네, 이 문제를 다시 푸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풀었어. 근데 우리가 단원을 찾아서 유사한 문제를 풀었는데 이 유사한 문제를 풀고 나도 못 풀거나 또는 유사한 문제를 못 찾겠거나, 왜냐면 굉장히 또 어려운 문제는 유사한 문제를 찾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우리가 어, 이 문제의 해설지를 보면 되는 거죠. 근데 이 해설지를 볼 때도 웬만하면 어, 웬만하면 이 해설지에 있는 것을 다 읽지 말고요. 뭐 오와 삼을 모으면 팔이므로 보영이가 어제와 오늘 산 연필은 여덟 자루다. 어, 여기까지는 내가 원래 알던 내용. 근데 수 팔은 일과 칠, 이와 육, 삼과 오, 사와 사로 가를 수 있고, 어, 여기서부터 내가 몰랐던 내용이면 더 이상 읽지 않고 다시 다시 그 문제로 돌아가서 아, 이 문제를 풀 때 팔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가르기를 하는 거였구나 라고 이제 한번 자기가 해보는 겁니다. 스스로. 자, 우리가 그동안은 해설지를 열심히 보면서 수학을 풀었다면 이제부터는 웬만하면 해설지를 안 보고 푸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해설지를 아주 조금만 힐끗 컨닝하는 식으로 조금씩 봐주면 됩니다. 또는 해설지를 보는 게 싫다면 우리는 선생님이 있죠. 그래서 선생님한테 힌트만 달라고 하면 그 뒤는 내가 풀 테니까 조금의 힌트를 달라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 문제를, 이 한 문제를 풀 때 하루가 걸려도 좋으니까 하루가 걸려도 좋습니다. 어떻게 하면 해설지를 안 보고 내 혼자 힘으로 풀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면 좋습니다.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진짜 어려운 뭐 삼십 번 이런 문제를 풀 때도 막 안 풀리잖아요. 그러면 그 기본서 문제집을 이 해당 단원에 있는 거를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를 맞았던 문제도 다시 다 풀어봤어요. 그러다 보면 다시 돌아오면 이게 풀릴 때가 있더라고요. 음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오픈북 시험을 봐주면 됩니다.